네, 이번 차시는 이제 사회복지행정의 이념과 책임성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행정의 이념과 책임성 2차시죠. 자, 이 사회복지행정의 이념과 책임성을 우리가 세 파트로 나눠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사회복지행정의 주요 이념은 무엇인가? 또 두 번째가 사회복지행정의 지식과 기술 또 알아봐야 되고, 세 번째가 사회복지행정가의 책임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사회복지행정의 이념. 이념이 뭐예요? 이 사회복지행정이 추구하는 기본적 가치 내지 행정가가 준수해야 할 활동 규범이나 행동 기준을 의미하며 행정활동의 기본적인 목적이나 수단에 관한 일련의 지속적인 가치가 바로 이념입니다. 지속성이 있어야 돼요. 이념이라는 게 처음부터 끝이 일관성이 있어야지. 처음에는 이런 가치를 뒀다가 중간엔 또 다른 가치로 바뀌어버리면은 행정의 이념이 지속성이 없다. 또 이 사회복지행정의 이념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합법성. 중요하죠. 두 번째, 효율성. 이거 무시 못하죠. 경제도. 세 번째, 효과성. 이것도 결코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네 번째가 민주성. 중요합니다. 자, 합법성 봅시다. 행정작용이 합법해야 돼요. 법에 근거해야 돼요. 법에 근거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것은 행정이 아니에요. 독재죠, 독재. 그래서 중요한 게 사회복지 행정도 법치행정이 중요하다. 법치행정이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 조직이 공공서비스를 산출하는 데 필요한 비용과 제공된 공공서비스의 비율을 나타내는 효율성을 또 무시할 수 없습니다. 효율적이지 못한 행정이다? 살아남기 어렵죠. 세 번째가 복지기관의 활동이 지역사회의 욕구나 소망에 부응하는 정도. 중요합니다. 욕구나 소망에 부응할 효과성이 떨어진다. 그럼 다시 그 프로그램 운영할 수 있어요? 못하는 겁니다. 네 번째가 CT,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그들의 뜻에 따라서 서비스를 전달하는 것. 전달은 뭐예요? 집행하는 거죠. 실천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민주성에 입각해야 된다. 그래서 사회복지행정의 이념은 합법적이고 효율적이고 또 효과적이고 민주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회복지 조직과 경영 이념, 조직이니까 경영 이념도 무시 못해요. 사회복지기관은 경영 이념을 공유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으로 서비스 질을 향상시켜가지고 클라이언트의 복지를 개선을 해야 됩니다. 또 경영 이념은 뭐예요? 기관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고 어떠한 방향으로 갈 것이냐. 예를 들어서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사회복지관, 나름대로 경영 이념이 있죠. 또 기관이 어떠한 목적으로 어떠한 자세를 지향하여 어떠한 방법으로 경영해 나갈 것인가 한 것에 관한 idealism, 이념이 있어야 돼요. 이념이. 마인드는 비즈니스 마인드 이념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이러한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 비전을 형성을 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조직 외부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계속 우리가 농경사회에 지금 아니죠. 4차 산업혁명 또 AI 인공지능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재까지 대학 교육이 교수님들이 강단에서 PPT 띄워가지고 여러분과 대면하는 수업의 한계점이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강의가 어떻게 바뀌어져야 되느냐 하는 문제를 던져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학기 때 온라인 비대면 수업을 진행을 했고, 또 2학기 때도 비대면 반, 대면 반으로 하려고 했던 것이 또 코로나가 너무 우리들을 힘들게 하니까 비대면으로 지금 또 바뀌었어요. 그렇게 비대면 수업이든 대면 수업이든 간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의 수업과 강의가 패러다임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빨리 인지를 해야 되고, 학습에 있어서 중요한 사람은 교수가 아닌 학생이라는 사실 또한 우리가 도외시할 수 없는 문제에 지금 봉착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경영 이념도 무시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가 사회복지 행정의 이 how to approach, 접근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어요. 일반 행정의 접근 방법이 있는데 이거 첫 번째가 제도적 접근 방법이죠. 자, 사회보장 기본법이나 사회복지사업법 등 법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회복지 조직들의 조직 구조와 기능, 또 인사행정, 또는 예산 절차 등을 연구를 하게 됩니다. 목적 달성을 위해서 제도적, 조직적 상황과 조건을 찾아놔야 되고 구체적 결과를 제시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사회복지 전달 체계의 구축이나 개선 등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바로 제도적 접근 방법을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사적인 접근 방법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과거의 역사 과정과 각 역사적 시점에 있어서의 사건의 의미를 파악을 하고 이를 통해서 과거, 현재를 연결하고 미래에 대한 합리적 예측과 지침을 제공해야 됩니다. 중요하죠? 일반 행정의 접근 방법에서 바로 역사적 접근 방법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일선상에다 놓고 바라보는 방법, 연구, 개발, 이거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현실적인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파악과 분석에는 한계점이 있지만은 사회복지 행정 역사를 이해하는 데 유용한 접근법이 바로 역사적 접근 방법이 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이 역사적 접근 방법은요, 과거의 역사 과정과 각 역사적 시점에 있어서의 사건의 의미를 우선 파악을 하고 또 이를 통해 가지고 과거 현재를 연결하고 미래에 대한 합리적 예측과 지침을 제공하는 것이죠. 물론 현실적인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파악과 분석에는 한계가 있어요. limitation이. 하지만은 이 Social Welfare Administration 역사를 이해하는 데 유용한 접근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셋째가 관리 기능적 접근 방법입니다. 관리 기능적 접근 방법.
관리와 관련된 문제에 초점을 두고 연구를 하고 실제 적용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조직의 효과적인 관리를 통해서 조직의 planning, 기획과 인사관리, human resources management 이런 부분 등에서 적절한 하나의 principle을 만들어 나가야 돼요. 이런 principle이 없게 되면은 1차시에서 얘기했듯이 사회복지 행정이 혼선을 겪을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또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이나 관료제, PERT 등의 이러한 관리 기능적 접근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를 통해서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 물론 또 나오겠지만은 관료제 뭔가 PERT 같은 것도 여러분 인터넷 통해서 찾아봐가면서 스스로 내 학습으로 만들어 나가야 돼요. 내 학습으로 만들어 나가지 않게 되면은 결코 이것은 나의 학습이 늘어나지 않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자, 넷째가 인간주의적 접근 방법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사회복지는 human 중심이다. 소스, 자원이 뭐예요? Human이에요. 인간 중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approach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인간주의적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참여와 민주적 관리, 뭐 이것이 앞으로 이제 조직 학습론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만은 이런 참여와 민주적 관리 중요하고요. 개인과 조직의 통합 또는 관리자와 조직 구성원의 공동협동, 권력의 공유, 민주적 의사결정 등 상당히 중요한 문제죠. 네, 우리가 표 2-2를 이렇게 세밀하게 좀 여러분 보셔야 돼요. 이 접근 방법에 대해서 이게 관료적이냐, 아니면 민주적이냐, 아니면 CT 중심이냐, 아니면 이제 compliance 접근 방법이냐 하는 내용인데, 쉽게 말하면 관료제는 계급제잖아요. 그래서 구조가 시스템이 피라미드식으로 돼 있어요. 밑에 계층은 많아요. 위로 올라갈수록 소수지요. 결국에 피라미드형인데 요렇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사전에 이미 프레임이 짜져 있는 거예요. 규칙도 규정도 다 만들어진 상태고, 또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인간적인 요소가 다 배제가 되고 outcome에 따른 결과물에 입각한 것에 의해서 그 구성원들의 승진 문제도 거기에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관료적 접근 방법이죠.
이 관료적 접근 방법에 비해서 민주적 접근 방법은 상당히 직원이 참여하고 동참해서 보다 더 관료적보다는 인간적이다. 또 참여에 의한 목표나 계획, 절차 이런 것이 서로 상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원이나 이사회 또는 위원회들의 협력 문제가 아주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게 됩니다. 또 이렇게 민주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다양한 경험과 능력에 기초한 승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구성원들이 불만족보다는 만족스럽게 이루어지겠다. 그러니까 구성원들이 인사 승진 부분에서는 만족감이 나타나면 하는 일에 대해서도 보다 더 적극성을 띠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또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조직 내에 만들어진다는 것이에요. 이 CT 중심에 했을 때는 우리가 CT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삼게 된다는 얘기예요. 또 CT에 대한 존경, 이것이 또 싹트게 되고 CT의 성과에 의한 조직이 규정이 됩니다. 또 행동지향적 관리학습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또 네 번째 이제 compliance 접근 방법에 있어 가지고는 조직 시스템의 성실성이 실현이 되고 법령과 규제를 준수하는 경영이 이루어지고요. 서비스 이용자의 자기 결정과 선택, 학대와 권리 침해 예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준 절차를 설정하는 데 있어 가지고 총괄 책임자가 있고 또 그 총괄 책임자의 권한을 위임받은 단계에서 또 직원 상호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지는 성과에 대한 모니터링 또는 감사 제도를 통해서 내부 업무도 적정하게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또는 징벌 제도를 통해서 확실한 책임 소재를 또 밝힐 수가 있고 적절한 대응과 재발 방지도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1차 시에 얘기했던 사회복지 행정에서 사회복지 행정이 없다면은 가정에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아주 우후죽순이고 무책임하죠. 시스템이. 그런 문제도 도래하고 있다는 얘기를 우리가 강조한 적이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차시에서 중요한 사회복지 행정의 접근 방법 꼼꼼히 살펴보고 관료적 접근 방법도 키워드를 해가지고 네이버 지식인에서 찾아보고 또 민주적 접근 방법도 네이버 지식인을 통해 가지고 찾아보고 끊임없는 학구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이 온라인 강의만을 통해서 내가 추구하는 학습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 하면 큰 오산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족한 부분은 스스로 노력하는 그 열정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대학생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대학생입니다. 교수, 학생, 상호 커뮤니케이션 중요하고 본인이 노력하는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지 않으면은 어려운 점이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2차시 사회복지행정 이념, 특성 수업을 했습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은 꾸준하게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돼요. 찾아보고 찾아보고 학습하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쉬었다가 3차시 이어서 하겠습니다.